자, 여러분들 이카루스 그랜델 초월 세트까지 다 맞췄어요. 스킬 레벨도 다 띄웠다. 이 상태에서 이제 여태까지 미루고 미뤘던 삼십육 층 클리어 갑시다. 설마 이 스펙 먹고도 못 깨겠습니까? 가자! 자, 출발합시다. 오랜만에 해도 여기 몬모리는 잊지 않지. 여기 몬모리를 어떻게 잊어. 다들 일로와. 음, 안 나와도 되는 성물이 나왔군. 아, 직타코 상향돼서 더 쉽겠지? 뭐야, 개쉽잖아. 무조건 깨겠는데? 생존만 잘 챙기면 무조건이다. 그렇게까지 무리할 필요는 없을 듯? 다음 맵. 떨구고. 응? 아, 아, 아. 오랜만, 오랜만에 와가지고 좀 꼬였네. 아, 괜찮아, 괜찮아. 무난해. 무난히 깰 거야. 아이고, 야야야야야. 성물. 카일룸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자, 이제 다음 맵. 엥? 아, 여기 안 몰았구나. 오랜만에 오니까 여기 까먹었다. 괜찮아, 이래도 깨겠지. 다음 맵. 여기부터 떨구고. 아, 아, 아. 그 다음 여기 몰아. 됐어. 여기서 쭈뮤학은 뭐 뜨냐? 아, 그래. 쭈뮤학 말 안 듣는 게 국룰이지. 칼룸. 뭐야, 어그로 풀린 애 있냐? 아, 괜찮아, 괜찮아. 이래도 깰 거야. 설렁설렁한 편이에요, 이 정도면. 근데도 잠복 구간 타이머상으로 오 분 남겼네. 엥? 뭐 어디 안 떨어진 곳 있냐? 아, 여기 안 떨어... 다 떨어진 줄 알았는데. 괜찮아, 이래도 깰 거야. 걱정 안 해도 돼요. 가자. 보스 인노아. 끔살만 조심해. 저거, 저거 식당 딜 엄청 센 걸로 기억해요.
음, 보스 피 깎이는 거 보니까 못 깰 걱정은 괜한 걱정이었을 것 같은데? 너무 잘 깎이는데? 사십 층 보스가 딱 이런 느낌이에요? 그래? 아, 그래가지고 사십 층이 쉽다는 거구나. 스펙으로 찍어 누른다고. 그런 거였군. 이거 타이머 일 분 넘게 남길 것 같은데? 이렇게 해도? 야, 신규 방어구 맞추기 전까지는 절대 못 깼는데. 이게 바로 신규 방어구의 힘인가? 플러스 직타코어. 오케이. 계속 백 어택 허용해줘. 백 어택 허용도 잘해주고 착한 친구구먼. 어? 자, 이 분 삼십 초 남았는데 벌써 이십 줄도 안 남았죠? 무조건 깬다는 소리입니다. 실수만 안 하면 돼. 죽지만 않으면 돼요. 아이고, 구석 에반데? 이민 버프. 아, 또 이거야? 이민 버프. 와! 야, 이거! 아, 우리 하나 죽었다. 갑시다. 첫 판보다 문몰이 더 잘 될 거예요. 기억난 게 많거든. 여기는 먼저 떨고 가는 게 유리해. 다 떨궜지? 그 다음 여기 카일룸.
빠른 처리. 첫판보다 빠르지? 가자. 여기에서 여기까지 몰고 내리고 이 친구들도 내려. 위로 올라가서 오른쪽. 엥? 강아지도 한번 씻어주고 여기 내리고 여기 내린 다음에 몰고 좌상 한번? 여기서 좌상이면 그냥 무적이죠. 끝나면 immune, 또 immune. 확실히 좌상이라 잡는 속도는 좀 느리긴 하네. 그래도 보스에서 좌상 뜨는 것보다 여기서 좌상 뜨는 게 낫겠지. 가자. 여기선 먼저 떨고 그 다음에 아 잠깐, 야야야야, 또 사다리 위치 헷갈렸다. 사다리 여긴데. 물고 애들 물고 내리고. 자, 여기선 전판처럼 첫 번째 판처럼 실수하지 말고 다 떨고. 아, 아까 번개 효과 때문에 안 떨어진 건가? 저렇게? 됐어. 쭈면은 어, 이면 제대로 떴다. 성물 아끼자. 야들아, 시동 꺼라. 집중 안 된다. 칼룸. 반응속도 느려가지고 늦게 누를 뻔했어. 이뮨? 음, 이거 성물 안 채워와도 깨는 거 맞는 거 같은데? <laughs> 무려 세 개나 안 채워왔는데도 이렇게 깨지는 거야. 보스 가자! 또 실수만 안 하면 돼요! 잠깐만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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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금 잘못 눌렀어. 경직 매력 상태가 아니라 다행이야. 오케이. 계속 이거 나오기 좋아요. 좋아. 음, 돌진하면 그냥 가운데서 대기하는 게 낫겠다. 그게 편할 듯? 좋아. 벌써 반피해요. 이거 피해지는 자리걸?
와, 저 돌진도 아픈 거 봐. 방금 딜 들어온 거 봤어? 뭐야, 벌써 열세 줄이야? 오히려 첫 판보다 더 빠른 것 같은데 이번 판이? 삼십육 층이 이렇게 싱거웠다니. 식탁 호어 상향과 신규 방어구의 힘이야. 성물을 세 개 안 채워와도 일 분대가 남다니. 이러면 삼십팔 층까지 다이렉트인가? 클리어! 팔 분대 컷. 자, 그럼 이제 성물 채우, 아, 잠깐만. 삼십칠 층이 진짜 쉽다는데 성물 안 채우고도 깰 수 있을 것 같은데? 한번 바로 가보자.